히라월드입니다. 오늘은 손떨타를 하러 왔어요. 요즘 제가 사칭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캐릭터, 그래도 캐릭터는 안 바꿉니다. 여기 집중 모드. 아! 어우, 진짜 이 사다리. 아! 하나, 둘, 뿅 떨어졌습니다. 그럼 다른 타워로 이동할게요. 안녕하세요. 네, 다시 왔고요. 아, 이거 진짜. 사칭이 진짜 많고요. 옷이랑 심지어 이 버블티, 버블티까지 똑같은, 똑같은, 똑같은 사람도 있어요. 워럽인 줄 알았는데 워럽 아니다. 만세. 이야. 아, 그리고 이거 제 원래 목소리입니다. 아, 이거 진짜. 몇 칸이야? 한 칸이네? 아파트 마트. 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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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<gasps> 아, 사라지는 거야. 네, 여러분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.